오늘 야장에서 냉삼을 먹을 생각에 흥분한 마이천입니다.
어.
<laughs>
<laughs> 표정이 진짜 흥분한 표정인데?
너무 흥분했지. 날씨가 너무 좋아.
음.
근데 딱 느낌이 오네요. 이제 여름이 얼마 안 남았다는 느낌이 옵니다.
아,
오늘 가려는 곳이 가성비 끝판왕의 냉삼집입니다.
아, 너무 좋지.
여기 또 핫한 성수 안에 있고, 그래서 오늘 이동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좋다.
냉삼을 먹으러 가기 전에 여기에 빈티지 안경샵, 예전에 저기 신설동역에 주라옵티크라고 있었거든.
응. 어, 맞아, 맞아.
알지?
어, 어.
기억나지? 근데 여기 핫한 성수에도 있다 그래가지고 잠깐 들려서 구경하고 이동을 하는 걸로 하자고.
어. 어. 와, 좋구만.
주라옵테이크. 안녕하세요. 그게 괜찮네. 재강이가 괜찮다고 한 거. 남이 낚아채 갈 수 있으니까.
뒤에 바구니.
이게 이제 이런 건 이제 우리가 쓰면 안 되잖아, 이런 건.
<laughs> 뭐 나쁘진 않은데.
어, 괜찮은데?
아니 그 피겨 스케이트, 아니 그 뭐지, 스피드 스케이팅 선수 <laughs> 고글 같지 않아? 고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잘 어울리는데? <laughs> 지금 매트릭스 5.
아니야, 매트릭스 안경 있었어.
<laughs> 아, 그래? 지금 처음 피어서 나온 줄 알았네.
어, 여기 꿀탱 있다.
오해는 하지 마.
그렇다면 사실을 내게 말해봐.
아, 근데 여기는 좀 좋은 건가 보네. 5만 원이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떡볶이 만들면 될 것 같아. <laughs> 대박 날 것 같아.
조금만 심해지면 사이클롭스 나오는 건데 이거. 아, 여기가 신설동보다 크다.
어, 더 크다. 한 2배 더 큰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도 아닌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냉삼 1인분에 7,000원이야. 대박이야.
솔직히 이렇게 연락하고 오시는 친구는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laughs> 뭐 갑자기 와서 이제 지금 몰래 찍고 하구나.
다행입니다.
아, 진짜.
저희가 처음이라서.
진짜로.
아.
뭐든 처음이 좋거든요.
너무 매너가 있으셔가지고
<laughs>
<laughs> 아유,
되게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걸리는 없죠?
막걸리 있어요.
아, 막걸리 일단 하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남원 막걸리야.
오.
네.
이게 여기다가 라면 끓여 먹으면 맛있는데.
오.
이 딱 접시가 라면을 또 끓여 먹으면 이게 맛있어 보이는 접시거든.
어. 기가 막히네.
이게 약간 수심이 얕아지니까
음.
아.
약간 라면 전골 느낌으로 나오거든.
아씨, 너무 전문가 느낌인데? <laughs>
보이면 넣으시면 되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김치는 일찍 오면 되니까 최대한 나중에 넣으세요.
아, 네. 기름 모이면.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상추 너무 귀여운데?
상추 느낌이 있다.
<laughs> 그러게.
막걸리 한잔 합시다.
자, 짠.
아.
와. 야.
들어주세요. 이건 뭐 보나 마나지.
끝났다, 끝났어.
너무 좋은데?
어.
숙주를 이렇게 놔주시네.
찍어.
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거예요.
네.
아, 그죠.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더 드리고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요.
네네네. 그럼요.
<laughs> 미나리 삼겹살을 먹을 줄이야.
더 적으면 안 되고.
와우.
옛날 편하게 찍어주시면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후라이 세팅이나 먹으시면.
아, 네.
네.
아, 이게 또 계란 후라이는 후추를 이렇게 뿌려줘요.
좋다, 그렇죠.
아, 떡볶이 나왔다.
감사합니다.
와, 냄새 너무 좋다. 큰일 났다.
와.
아, 와, 뜨거워, 씨.
와.
거기 쉬면 안 돼요. 떡볶이도 먹어봐야지.
이렇게 하는
떡볶이가 3,000원.
아, 너무 싸다.
<laughs>
이게 어떤 맛이냐면 일반 떡볶이집은 절대 먹을 수 없는 맛.
어. 오,
딱 집에서 해먹는 떡볶이 있지.
맞아.
너무 좋다.
아, 엄마가 생각나는 맛.
어.
맞아.
아, 오랜만 떡볶이는 맛 없는데.
엄마가 해주는 떡볶이들이
어,
엄청 맛있진 않은데 가끔씩 엄청 생각나.
어. 맞아.
그런 맛이 있지.
왜냐면 어머님들은 떡볶이 해달라고 하면 막 육수를 뽑아버려. 삼겹살 넣고, 어우, 미나리가 뭐. 내가 말했잖아. 오늘 야장에서 냉삼 먹을 생각에 흥분했다고.
뭐가 뜨거운 거야?
감사합니다.
와. 계란을 아까 만들어놨잖아.
이야, 나도 맛있겠다. 응?
근데 여기가 양이 적지가 않아. 3인분인데.
너무 좋아.
그리고 7,000원인데 밑반찬이 너무 잘 나와.
그니까.
대박이야.
정말 숙주 좀 놔줘.
숙주? 네.
<laughs> Thank you. Good job. 아, 맛있겠다.
소주 한잔 따라 드릴게요.
청가가 이런 표현을 하는 게 맞구나.
어?
지금 입이 장마가.
아, 그지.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와우.
어.
와우. 침이 고인다, 입에.
또 냉삼은 냉삼만의 매력이 있잖아. 이제 5월 달에 스우파를 다시 하나 봐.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그거?
아, 춤추는 거? 응,
스우파를 다시 하는데 이제 와이프가 그걸 좋아하거든. 근데 이제 지금 5월 27일인가?
응,
이제 그때 프로그램 새로 시작하는데 지금 이제 그게 우리나라 대표팀, 일본 대표팀, 뭐 미국, 뉴질랜드 각 대표팀들이 나와서 이제 겨루는 거야.
응.
오, 각 나라?
아, 규모가 커졌네.
그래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다 유명한 사람도 있지. 시즌 1에 나왔던 뭐 허니제이부터 뭐 이렇게. 근데 그 이제 자기네 팀 이제 뭐 순서 정하는 것처럼 지금 예고편처럼 각 팀이 춤추는 거를 이렇게 공개한 거야.
응,
근데 그거를 이제 아들하고 같이 봤거든.
응.
그랬더니 뭐 이거 우리나라 팀 춤추는 거, 뭐 어느 나라 팀, 일본 팀 춤추는 거 보다가 그 뉴질랜드 팀의 로열 패밀리라고 거기가 되게 유명한 데래.
응. 음.
춤을 엄청 잘 추나 봐. 근데 막 춤춰.
응.
춤추는데 갑자기 딱 잡더니 여자잖아.
어.
딱 잡더니 빡 이래.
어, 그치, 그치.
근데 그 딱 보는데
어.
어.
진짜 처음으로
어.
어.
나랑 아들이 동시에, 아들도 와우.
어. 음.
나랑 진짜 거의 찌찌뽕 하듯이 둘이 동시에 와우. 근데 너무 행복한 거야. 옛날에는 나만 그랬는데 이제 이 녀석도
어. 아, 다 컸네.
나는
그냥 박수를 치더라고. 그래서 내가 친구랑 보는 것 같더라고.
와.
동시에 와우 하니까 이제 와이프도 어이가 없는 거지.
그치? 아, 너무 좋네.
네 얘기만 듣는데도 묵직해진다.
괜히 로열 패밀리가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로얄이네 진짜.
이 집중력 뭔데?
와우.
와우.
나와 안 나와?
<laughs> 바로 나오네. 와우.
이게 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
<laughs> 그러네. 와우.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떡볶이 딱 소주 먹기 딱 좋은 아니야.
최고지.
부추김치 좀.
응.
돼지기름에 또 부추김치는 부추김치는 끝이야.
맞아.
아, 야장에서 뚝도시장 너무 매력적인 곳이야. 돼지기름에 젖은 부추는 너무 섹시하지.
응.
지금,
정구야, 나 네 얘기에 벌써 젖어 있어.
그래. 이 얘기 흐름에 젖었다는 단어 함부로 안 썼으면 좋겠어.
응. 어. 스우파에 젖었다고.
와, 부추 완벽한데?
완벽해? 냄새가 장난 아니야 지금.
나 원래 부추를 좋아해서 이거야말로 싹싹김치네.
<laughs> 아, 또 그거 알고 있네.
싹싹김치 뭔지 알지?
어. 깍두김치? 뭔데?
<laughs>
아, 이렇게 시대에 뒤떨어진 애랑
나 또 눈치 없나?
야,
응.
싹싹김치 MZ 세대 그건데 너무 맛있으면 그거를 그냥 싹싹김치라 그러는 거야.
그거 뭔데? 어. 아, 싹싹 먹어서?
아니 그냥 뭐
의미가 없어.
아,
의미가 없어.
그냥 그 단어
의미 없어?
그냥 싹싹김치 그러면
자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맛있는 거야. 이제 섹시푸드는 안 한다 그랬거든.
아, 오늘부터 입력.
이제 제가 그냥 했던 건 싹싹 빌기나 했지 누구한테.
응. <laughs> 야, 그거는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야. <laughs>
후추를 또 뿌려야 돼.
후추 사랑.
순간 헷갈린 줄 알고 말릴 뻔했네.
왜?
<laughs> 삼겹살에 뿌리고 먹는 줄 알고.
아니야, 나 웬만한 건 다 집어넣어.
야.
마시네 마셔 면을.
와. 이제 사장님 의자.
어.
부을 거면 마지막에.
왜요?
종현이 너는 그런 거 있잖아. 정보 방송 이런 데서 몸에 좋으니까 뭐 어떤 운동해라, 뭐 먹어라, 뭐 이런 거.
응. 아니, 납득이 되면 하지.
납득이 되면?
납득이 안 되면 안 하고. 방귀 끼면서 걷는 거?
어.
그거 원래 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야.
나 아까 오면서도 나 한 40번 정도 했는데?
기본 장착이 돼 있어, 옵션으로.
응.
아,
난 좀 걸으면 늦어진다 싶으면 껴.
그치. 그러니까 뒤에 사람 없으면 나도 하거든.
어.
그래서 이게 지금 그런 거 있지. 약간 자기 합리화 때문에 이런 <laughs> 돈을 낸 거 아닌가.
아, 근데 식후잖아.
어, 밥 먹고 바로.
응.
어, 식후잖아.
음.
나는 일상.
어?
일상.
어, 나는 식후가 아니어도 그래.
<laughs> 그냥 항상.
어. 예전에 내가 말하지 않았나?
어떤 거?
집에서 있는데 나는 방구를 딱 꼈는데 우리 엄마가 대답을 했다니까.
<laughs> 맞다.
내 방에서 방구를 꼈는데 우리 엄마가 왜 이랬어.
얘기했어. 맞아.
진짜 방구를 딱 꼈는데 엄마!
어.
<laughs> 진짜 이렇게 나와서 진짜로. 그러니까 엄마가 왜? 안방에서 엄마가 왜?
음.
이랬다니까.
엄마.
그리고 한 번은 그 여동생이랑 같이 있는데 내가 방구를 꼈는데 의문형으로 나왔어.
응. 응.
음.
뿡. 근데
뭔가 마이크를 넘기는 느낌인데?
내가 워낙 많이 끼니까 그러니까 동생이
어.
음.
아무나 없길래 야 뭐야? 그랬더니 왜? 이런 거야. 물어봤으면 대답을 해야지.
혼동이 될 정도로 일상 대화.
내가 물어봤으면 대답을 했어야지.
음.
이렇게 냉삼에다가 김치 구워서 먹으니까 딱 어떤 느낌이 나냐면, 어떤 생각이 나냐면, 옛날 망원동에서 사업 실패해가지고 맨날 가던 우리 대박집 고깃집 있어.
음. 음. 음.
대박집.
음.
음.
거기서 먹었을 때 그 맛이 나.
음.
어.
아, 맞아. 그 느낌 난다.
거기서도
얘기하니까.
그 집이 반찬이 엄청 맛있었잖아.
<laughs> 맞아, 맞아.
부추 막 이런 거, 김치도 막, 어.
부추김치부터 파김치까지.
그치. 그 파김치가 나오면 안 되거든.
그 대패 삼겹살집인데
맞아.
<laughs>
삼겹살 1인분에 2,800원 했어 그때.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업 실패해가지고 돈은 없으니까 맨날 거기 가가지고 대패랑 그거랑 그냥 구워서
그지. 최고, 최고.
맞아.
먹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그때 그렇게 먹고 내가 사업은 실패했는데 살은 엄청 쪘거든.
<laughs> 그지.
응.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가서 삼겹살에 소주 마셨으니까.
가서 먹었어.
더 많이 먹었던 게 청가가 아 유연이 기분 나쁘면 그거 풀어주랴, 그거 하고 내 기분 나쁘면 또 먹어주랴.
음.
청가가 진짜 많이 노력했어.
아니, 기분 나쁘면이 아니라 니네가 실수하면.
어, 그치, 실수하면
그치.
니네가 실수하면.
어.
뭐 다독여준이라고.
의기소침해져 있으면 격려해 주려고.
다독여준이라고. 얘가 뭐 지금도 그래 솔직히.
그러니까 나는 얘랑도 술 먹어야 돼.
얘랑도 먹어.
쟤랑도 술 먹어야 돼. 또 둘이서 같이 먹어야 돼.
그치. 그리고 또 약속 있어.
또 재광이가 갈비 먹고 싶다고 얘기하면 또 갈비 뷔페 알아봐서 거기 가서 갈비 먹어야 돼.
약속. 또 그것도 먹어야 돼.
근처 어디냐 막 알아보고.
<laughs> 맞아.
근데 딱 먹었는데 그때 그 맛있었던
아, 근데 얘기하니까 그 맛이 올라온다. 양수가.
뭐가 올라온다고?
그 맛의 향수가 올라와.
아, 나 양수가 올라오네.
아, 난 양수가 올라오면서 임신했어?
<laughs> 그냥 복주머니?
아.
<laughs> 양수 올라오면서 깜짝 놀랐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나처럼 몰래 안 끼면 돼, 방구.
네. 야, 방구는 때론 몰래 껴야 돼.
<laughs>